안녕하세요. 이제야 근육통에서 벗어난 리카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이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. 근육통 때문에 잘 못 자기도 하고 잠이 안 오는 김에 영상 편집도 하고 자다 보니까 요즘에 피곤하면 가위 눌리듯이 뭘 보는 건 아닌데 가위 눌리듯이 잠을 자가지고 너무 벌벌 떨면서 잘 못 잤습니다. 그래도 눈을 뜨고 나니까 다시 잠들 수 없어가지고 밥이나 먹고 소화 좀 시키고 운동이나 가려고요. 근육통 괜찮아졌으니까. 그리고 오늘은 꼭 챙겨 먹을 칼슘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반 남긴 오레, 오리카레 볶음이고요. 달걀 하나 추가했습니다. 애플사이다를 넣은 물. 아, 애플사이다 식초라고 같이 마시면 염증을 식초랑 물이랑 섞어 마시면 좋다던데 계란은 이렇게 반숙입니다. 아. 헤헤헤. 밥은 스푼 세 스푼 정도 되지 않을까요? 랄랄랄랄랄라. 요리를 한 바가지 해놓으면 두 끼나 먹어야 된다는 점. 저 당면은 잠시 소원해지기로 했습니다. 너무 자주 먹어가지고 큰일 나. 전 먹으러 갑니다용. 오리부추. 대충 카레를 넣으면 다 맛있어집니다. 근데 대신 중요한 점, 매운맛 카레를 넣으셔야 돼요. 역시 오리는 맛있어.
다 먹었습니다. 마구마구 고구마를 먹을 시간이구만. 마구마구 고구마였던 것. 석탄 맛. 이거는 맘모스 빵이었던 것. 욕심내서 오래 달렸더니 타버렸네요. 과유불급이라는 게 이런 것이 아닌가. 하지만 안쪽은 괜찮아요. 아, 탄 고구마 맛. 딸기잼. 아, 진짜 저희는 타이머가 시간이 아니라 이렇게 돌리는 거여가지고 갈피를 잘 못 잡겠네요. 하도 돌려대가지고 그 숫자판도 다 지워졌거든요. 대충 감으로 네 시 방향으로 돌렸는데 멋지게 타버렸습니다. 그래도 맛있습니다. 역시 딸기잼이랑 잘 어울릴 줄 알았어. 제일 맛있는 부분이 타가지고 좀 아쉽네요. 진짜 잼이랑 진짜 잘 어울려. 마요네즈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잼 이런 거는 설탕 덩어리지만 먹고 살아야죠. 좀만 먹으면 괜찮아요. 맘보스였던 쪼가리. 벌써 열 시가 넘었네요. 이렇게 후식까지 다 먹었고요. 내일은 쉬는 날이고 아주 아침부터 스케줄이 짜있어요. 아침에 바나나 하나 먹고 소화 좀 시킨 다음에 크로스핏을 아침에 운동 가서 갔다 와가지고 대충 먹고 저녁에 회를 먹을 거예요. 예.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이제 편집하러 가겠습니다. 금요일 잘 보내요. 밥 먹고 운동 갈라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. 허리도 슬슬 뻐근해지는 것 같아요. 잠을 잘못 잤나. 손 하나 까딱하고 싶지 않아요. 잠이나 한숨 자고 출근하겠습니다. 내일 크로스핏 가는데 잘 갈 수 있을까요? 아...
안녕하세요 여러분. 크로스핏을 마치고 돌아온 리카입니다. 일단 물부터 좀 마실게요. 월 팔 회를 끊었는데요. 그 중에 한 번 오늘 아침 열 시 반 크로스핏 수업을 듣고 왔습니다. 저는 왕왕 초보여가지고 혼자서 반 개씩 해가지고 운동을 했는데요. 맨 처음에 근육통에 엄청 시달렸는데 그때는 정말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은 좀 할만하다 생각해가지고 갔다 오기 왕복 한 1시간 정도를 걸어서 다녀왔거든요. 아침에 바나나만 하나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프네요. 오늘 저녁에는 방어를 먹을 계획이 있기 때문에 술도 한 젓가락 해야죠. 그래서 점심은 좀 가볍게 먹어줄 겁니다. 준비한 만두는 갈비만두 여섯 개랑 닭가슴살 하나, 마요네즈 준비했고요. 아, 그리고 오늘 진짜 난생 처음으로 인바디라는 거를 재봤는데요. 밥을 다 먹고 나서 같이 인바디도 확인해보시죠. <laughs> 힘들어. 그래도 확실히 저번 달보다 복부가 많이 빠진 걸 느끼고 있어요. 보기에는 여전히 깊이 들어가는 배꼽이지만 식단이랑 운동을 병행해주면은 나아지는 거니까 잘 먹겠습니다. 음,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치킨도 그렇게 생각이 나지 않아요. 뻑뻑살 부위만 먹는 느낌? 물론 전 다리파입니다. 만두도 한 입. 이렇게 배고플 때 천천히 꼭 씹어야 돼요.
검사일 오늘입니다. 오늘 토요일. 물이랑 바나나 먹었어요. 심장 백육십오 점 오, 연령, 연령은 팔, 점수가 칠십일 점이다. Good이다. 오, 와우. 적정 체중이 오십칠 점 육이라고 하네요.
지방을 팔 점 오 킬로그램 더 빼고 근육이 영 점 오만 더 늘리면 된다고 합니다.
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기분 good. 체지방률은 아직은 비만이다. 자, 일단은 체중은 백육십오 점 육, 골격근량 이십사 점 일, 체지방량 이십일 점 팔. 이렇게 D자로 나가는 게 좋다는데 제 목표는 일단은 아이 만들기. 아마 체중이 빠지면 근 체중도 빠지고 근 좋게 만들기. 비엠아이는 표준을 살짝 넘었습니다. 항상 뭐 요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주 success라고 할 수 있죠. 체지방률은 하지만 삼십삼 점 이 퍼센트. 기초대사량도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. 이딴 거는 뭐 안 볼 겁니다. 그래도 여기 복부가 표준 이상이긴 한데 요거는 식이로 조절 가능. 이 정도면 뭐 매달 일 킬로그램 감량하면은 팔 개월 정도 걸리겠죠? 팔 개월 정도 목표를 잡고 적정 체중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고, 이 점수가 칠십오 점 이상 도달할 수 있도록 화이팅! 해봅니다. 아, <laughs> 얼굴이 아주 아주 통통해졌구만. 뭐 술 마실 때 먹는 거죠 뭐. 어제 집에서 핵 달려가지고
밥 두 공기에 한 세 공기를 할 수 있지. 연어에 회에 빵까지 아주 섭렵해버렸습니다.
내 안에 내재되어 있던 욕망이 무섭게 표출됐는데 살찌면 다시 빼면 되죠. 그래서 오늘 몽실도 <laughs> 먹어줄 거예요. 날씨가 좋으니까 뛰겠습니다. 걷지 않고 뛰겠어요. 이거 먹고 힘내서 뛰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이월 이십이일 열 시 사 분. 오, 이이이. 그제 이틀 연속 탄수화물을 달렸더니 얼굴이 퉁퉁 부었습니다. 출근하려고 열 시 반에 나가야 되는데 계란이 다 얼어버렸어. 이십오 분 남았네요. 이거 좀 먹을까? 오늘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. 이틀 동안 맛있게 먹었으니까 샐러드 먹고 가서 또 식단 도시락 먹을 거예요. 더블 에그 샐러드랑 요거 닭가슴살, 마요네즈. 시간이 없어가지고 소스는 무조건 찍먹입니다. 소스 맛있네요. 눈이 지금 너무 안 떠져요. 맥주만 마셔야겠어. 집에서 전력 질주를 하는 사람이 바로 나, 나야 나. 기억이 없는데 먹어버린 빵이 제일 억울하죠. 기억이 있으면 맛있기라도 하지. 드디어. 아, 근데 지금 팔 근육통이 너무 심해. 여기가 이두가 팔을 펼 수가 없어. 아, 또 왜 아픈 거야 갑자기. 잘 먹었습니다. 나, 아니, 빨리 나갈 준비를 해야겠어요. 히리릭.
김치 너무 비비, 비운 거 아니니? 스미스 씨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결혼할 때 머리 자를 예정. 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카입니다. 이월 이십삼일 일곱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오늘 크로스핏 삼 일차 다녀왔습니다.
정말 죽겠네요. 오늘은 지옥 캠프 같은 느낌으로다가 줄넘기 사십 회, 유튜버에서 많이 보던 rowing machine, 버피 한 다음에 박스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버피 했다가 박스로 올라갔다가 하는 그 세 가지를 계속 이십오 분 동안 계속 도는 WOD로 운동을 했는데요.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. 친한 분이 곧 결혼을 하셔가지고 난생 처음 청첩장이라는 것도 받아보고 기분이 묘하네요. 간만에 만나서 수다 좀 떨다가 바로 운동 갔다 왔는데 시작 전부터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더니 심장이 벌렁거리더라고요. 생리도 시작해가지고 정말 너무 힘이 들지만 저녁은 먹어줘야죠. 이틀 동안 열심히 먹고 뒹굴었던 게 오늘 쫙 빠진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이 먹을 음료는 물이고요. 손 떨려. 운동 가기 전에 약속이 있어서 화장을 했더니 운동 끝나니까 땀범벅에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오더라고요. 하지만 끝냈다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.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탕수육이랑 수육, 어제 먹고 남은 거, 새로 산 김치랑 알배추 준비했습니다. 젓가락을 들 힘이 없습니다요. 저 잠시만 쉴게요. 아, 오늘, 오늘 제 영원한 팬인 친구가 음식을 좀 보여달라고 멋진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색다른 구도로 식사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뭐 먹지? 아니, 뭐 보지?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거 보겠습니다. 승리호 볼까? 음, 보기 싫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. 언젠간 볼 텐데 오늘 보겠어. 김태리 보겠어. 손 다 씻었습니다. 네, 힘이 없어가지고 버피도 너무 힘듭니다. 진짜 rowing machine 땡기는 것까지는 하겠는데 버피 돼서 진짜 미쳐버려. 힘. 이것도 맛있네요. 역시 김치는 김수미. 음, 이 배우가 나온다고?
김태리 너무 너무 멋져. 와, 대한민국의 영화란 말이야? <laughs> 은근슬쩍 배가 부르네요. 와, 근데 승리호 장난 아니다. 대단합니다. 김태리. 그럼 여러분 내일 봅시다. 안녕.